안녕하세요. 제이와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시스템 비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시스템 비계란 건물의 내력 및 외력에 의한 건축물 변형을 최소화하기 위해 건물 전체에 이용되는 가설 부재입니다. 시스템 비계는 지주의 부품화, 조립화로 설치가 간단하며 작용하는 하중을 안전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시스템 비계의 설치 순서 및 기준입니다. 순서는 잭 베이스 설치, 수평재 설치, 지주 설치, 이 단 수평재, 가새 설치, 필요 높이 반복, U-head 설치, 멍에, 장선 설치로 이어집니다. 설치 기준을 살펴보면 자재는 결손 자재의 사용을 금지하고 배치 간격은 구조 계산서 간격을 준수하고 수직 가새는 기울기 육십 도 이내로 수평 가새는 최상단, 최하부에 설치합니다. U-head와 잭 베이스는 삽입 깊이 이백 밀리미터 이상 타워형으로 사각틀 좌굴을 방지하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시스템 비계 시공 시 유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. 시스템 비계의 설치 높이는 단변 길이의 세 배 이하로 설치합니다. 조립 및 해체의 부위가 삼 미터 이상 시 작업 발판, 가설 계단을 설치합니다. 작업 발판의 설치 곤란 시 추락 방지막 및 안전난간대를 설치합니다. 출입금지 구역으로 설정하고 안전감시원을 배치합니다. 장선, 멍에는 U-head 중심축에 설치하고 쐐기로 고정합니다. 비, 눈 등 기상 악화 시 조립 및 해체 작업을 중지합니다. 이상으로 시스템 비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